안녕 친구들, 오늘은 조선의 가장 슬픈 역사 임진왜란에 대해 공부해 볼 거야. 임진왜란이라는 뜻은 임진년, 그러니까 1592년에 일어난 왜란, 왜인이 침략하여 일으킨 난리라고 말할 수 있어. 선생님이 예전에 고려시대 거란, 몽골의 침입을 공부할 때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 4가지. 누구랑 싸웠는가? 무엇 때문에 싸웠는가? 누가 잘 싸웠는가? 전쟁의 결과는 무엇인가? 배운 게 기억이 날 거야. 이 임진왜란 누구랑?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군사를 이끌고 쳐들어온 건데 무엇 때문에 조선을 침략한 걸까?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 나라들의 상황을 봐야 알 수 있어. 먼저 조선의 상황을 보면 첫 번째, 건국 후 200여 년간 평화로 언젠가 일어날 전쟁에 대해 군사력을 키우지 않았어. 준비를 하지 않았던 거지. 저번 시간에 배운 신사임당의 아들 이이 선생님께서 그렇게 병사를 양성해야 한다고 주장하셨는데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었어. 허술한 나라의 모습이지. 두 번째, 그 당시 신하들이 편을 갈라서 서로 권력을 잡으려고 자기들끼리 싸워 나라가 정치적으로 혼란스러웠어. 세 번째, 게다가 일본에 다녀온 사신 두 명의 보고가 달랐는데 황윤길이라는 신하는 일본이 침략할 가능성이 높으니 전쟁에 대비하자. 하지만 김성일이라는 신하는 침략하려고 하지 않는 것 같다 라고 했지. 좋게 좋게 생각한 왕은 이 말을 듣고도 딱히 준비시키지 않았어. 그러면서 일본 상황은 어땠나? 수많은 패거리로 나라가 혼란스러웠던 일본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통일을 시켰어. 그 다음은 전쟁을 위해 수많은 무사, 여러분들 사무라이라는 말을 들어봤을 거야. 전쟁이 없으니까 이 무사들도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어지니 이제 나라 밖을 내다본 거야. 사실 일본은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진짜 목표는 중국 명나라였어. 명나라의 거대한 땅을 먹기 위해선 조선 땅이 전쟁 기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전쟁 준비가 확실히 안 된 조선부터 침략을 하게 된 거지. 1592년 4월 13일 새벽, 이거 임진왜란 때 1592 쓰면 안 된다라고 이해하면 쉬워. 그리고 또 조선 건국 1392년과 정확히 200년 차이가 나고, 아무튼 부산으로 쳐들어와 순식간에 한양까지 왜군이 밀고 들어왔지. 당시 임금 선조는 한양을 버리고 의주로 피란을 갔지. 교과서에서도 보면 알겠지만 육지에서 계속 조선이 졌어. 그런데 중요한 질문. 누가 잘 싸웠는가?
이 상황에서 우리나라, 아니 세계 역사상 최고의 장군이라고 불리우는 이순신 장군이지. 임진왜란 1년 전 이순신 장군이 전라좌도 수군절도사, 이거 지금으로 말하면 전라도 쪽 수군 사령관인 거지. 일때 미리 판옥선과 거북선을 만들고 무기도 준비하고 훈련을 시키는 등 침입에 미리 대비하고 있었어. 그리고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처음 침략을 했던 왜군이 한양을 점령하고 쭉 올라갈 때 왜군의 2차로 들어오는 군이 대부분 배를 타고 우리나라 남해 쪽으로 왔었지. 이 왜군들을 이순신 장군이 옥포해전을 시작으로 사천해전, 한산도 대첩 등 크고 작은 몇십여 개 전투를 다 이겨버린 거야. 이 전투들이 이 일본 왜군들한테 정말 치명적인 게, 앞서 침략을 한 왜군들이 육지에서 식량과 전쟁 물자가 필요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배를 타고 들어오는 왜군들이 이순신 장군 앞에서 다 죽어버리니까 바다에서는 물론 육지에서도 이제 뭐 전쟁이 안 되는 거지. 그리고 곡식이 나는 전라도와 충청도에서 왜군들이 식량을 약탈하려고 했는데 이순신 장군이 이렇게 막아버리니까 왜군 뜻대로 또 안 되고, 전 세계 장군들이 이 이순신 장군을 정말 존경하는 이유가 지략이 아주 뛰어나서 그랬어. 사실 여러분이 유명한 영화 명량을 보고 다들 이순신 장군은 항상 불리한 수로 큰 수로 왜군을 이기는구나 생각했을지도 몰라. 유명한 대사 있잖아.
아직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아 있사옵니다.
사실은 임진왜란 당시 많은 해군 전력을 가지고 수가 적은 왜군들이 방심한 틈을 타서 다 승리를 하게 한 거지. 두 번째, 남해의 많은 섬과 좁은 바다의 물살 등 그 지형을 이용해 왜군을 전투에서 혼란스럽게 하였어. 그리고 또 유명한 전략이 학익진 전법이었는데 그림에서처럼 학이 날개를 펼친 듯 하여 전투선을 배치해서 일본의 주력 무기였던 조총이 닿지 않는 범위에서 수학적으로 정확한 계산을 통해 거리를 재서 대포를 쏘아 명중시키는 전술인 거지. 이 전술로 한산도 대첩에서 승리를 하게 되었어. 그 당시 육지에서의 전투, 이후 명나라와의 동맹, 행주대첩, 이순신이 감옥에 간 이야기, 유명한 명량해전, 정유재란, 전쟁의 끝 등의 내용은 다음 시간에 설명하도록 할게. 잘가 친구들.